예, 이제 우리가 이제 주식 투자를 하거나 공부를 하다 보면은 요게 반드시 나옵니다. 조건 검색식, 조건 검색기, 얼마에 사세요. 판매도 하고요, 공부도 하고 많은 영상들이 나와 있습니다. 본질적으로 오늘 이게 필요한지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마치 저는 칼과 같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잘 사용해서 요리를 할 때 쓸 수도 있고요. 잘못 사용하면은 사람을 죽일 수도 있는 것이 칼이죠. 이 조건 검색기가 마치 그거와 비슷하다 생각이 듭니다. 제가 생각하는 조건 검색식은요, 내가 매매할 수 있는 종목을 고르는 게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2600개가 해당되는 이 많은 종목들 중에서 우리가 선정을 하기 위해서는 상당히 많은 수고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 수고가 때로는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조건 검색식을 사용하면은 그런 수고스러움을 덜어줄 뿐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는 여러 가지 조건식들이 있는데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하셔야 되냐면은 범위를 넓게 잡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뭐 제가 많은 영상들을 올렸지만은 범위를 좁게 잡으시면은 이 조건 검색식에 대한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그 타점을 잡으려고 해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쭉 봤을 때, 아, 내가 여기 타점을 잡으려고 합니다. 그럼 여기 타점에 대한 해당되는 그 지표들이 있겠죠. 뭐 보조지표라든지 MACD라든지 이평선이라든지 이런 게 있을 겁니다. 그걸 잡습니다. 그걸 잡아가지고 여기 비슷한 것들을 검색을 해요. 그런데 여기에 조건들을 많이 달잖아요. 달면은 검색되는 게 몇 개 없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거를 매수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건 검색식의 목적은 내가 2600개의 종목을 다 보기 어려우니 한 100개만 내가 보고 싶다, 50개만 선별해서 보고 싶다 라는 생각으로 하셔야지, 2600개 중에서 내가 원하는 종목 5개, 뭐 10개 이렇게 내가 추려가지고 그것만 매매하겠다라 생각하시면은 이 조건 검색식으로 패가망신할 수 있다. 꼭 명심하시고, 또 하나 내가 추천드리는 거는 조건 검색식으로 떠요. 떠서 실시간으로 뜹니다. 그걸 가지고 내가 당일날 매매한다는 생각을 버리세요. 왜 그러냐면은 그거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자동매매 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자동매매는 여러분들이 그 인간의 그 본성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는 것이지, 그 자동매매를 가지고 내가 매수했을 때 올라갈 확률, 떨어질 확률이 좌지우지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내가 손절을 했을 때, 그리고 그것을 프로그램상으로 자동적으로 홀드를 했을 때 그때의 수익률 차이를 가지고 내가 승리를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5개의 종목 중에서 1개만 오르더라도 4개는 손절이 되고 1개는 익절이 돼가지고 익절 퍼센트가 높아가지고 이 4개를 커버하면서 수익이 날 수 있는 것이 프로그램 매매인 거지, 내가 5개 중에서 3개가 올라가지고 이기는 매매가 프로그램 매매가 아닙니다. 제가 생각했을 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 조건 검색식을 사용을 하실 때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하셔야 되냐면, 당일날 매매를 하지 마세요. 이거 갖다가 당일날 매매하는 건 아무 쓰잘데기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조건식이 여러 개 있습니다. 재무 분석이 당연히 가야겠죠. 여러분 재무 분석을 안 한, sort를 안 하는 그 조건 검색식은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안정성입니다. 부채 비율이에요. 부채 비율 최근 결산 뭐 100% 이하. 이건 다 sort할 수 있잖아요. 내가 일일이 볼 수 없잖아요. 이거 추가해서 검색 누르시면요, 어때요? 조건 만족이 680개 나옵니다. 그쵸? 예, 680개니까 결국에는 거의 4분의 1을 내가 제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그쵸? 그리고 나는 뭐 1000억 미만짜리는 내가 하기 싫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범위 설정 가셔가지고 시가총액 있습니다. 현재가 기준으로 10억, 100억 추가. 그쵸? 이렇게 수정. 이렇게 하면은 682개가 나오겠죠. 자, 그리고 뭐 거래량 또 어느 정도 되는 거 가고 싶다, 추가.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요. 이 정도는 할 수 있는데, 여기서 뭐 내가 또 이평선을 확인하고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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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잖아요. 그게 진짜 의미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왜 의미가 없냐면은, 그걸 가지고 여러분 바로 매매하잖아요. 그러면 결국에 그 회사에 대해서 알 수가 없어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들이 사업 보고서도 보셔야 되고, 그쵸? 재무제표도 보셔야 되고, 그 차트도 좀 보셔야 되고, 전반적인 흐름도 봐야 되고, 대차거래도 봐야 되고, 공매도도 봐야 되고, 프로그램 매매도 봐야 되고, 시종도 봐야 되고, 봐야 됩니다. 안 보고 그냥 들어가면은 사실 조건 검색식을 검색하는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치 큰 어떤 내 큰 그 그물로 잡아놓은 다음에 그물 안에서 내가 어떤 물고기를 잡을 것인지를 선택을 하는 그런 그물의 역할을 하는 것이지, 내가 낚시로 내가 원하는 것만 딱딱 잡는다? 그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는 그렇게 활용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검색이 됐어요. 그 검색된 거 막 사지 마세요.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조건 검색식을 여러분들 검증을 하시잖아요. 근데 검증을 하실 때 보통 그 조건 검색식을 공부하는 시점은요, 주가가 횡보 또는 상승하는 시점에서 많이 공부들을 하십니다. 왜냐면 기분이 좋으니까. 그렇게 되면은 주가가 하락 구간이나 진짜 횡보 구간에서 내가 적용을 못해요. 왜 적용을 못하냐? 보통 이제 기술적 분석이 들어가게 되면은 일정 시간 이전에 있는 데이터를 내가 끌어다 당길 수가 없어요. 끌어다 쓸 수 없습니다. 보통 현재 부근에 있는 수준에서 내가 검증할 수밖에 없습니다. 과거 정말 하락장일 때 1년 전, 2년 전에 있는 데이터를 내가 검증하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있는 수준 범주 안에서 또는 상승장에서 내가 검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잘 맞겠죠. 당연히 잘 맞을 수밖에 없어요. 왜? 내가 그거 조건 검색식 안 써도 아무거나 사도 올라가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공부하는 시간은 내가 돈을 벌고 있을 때, 상승장일 때, 횡보장에서 벗어났을 때 공부를 하기 때문에 그 전에 하락장했을 때에 대입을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당연히 좋다 생각하고 들어갔다가 결국에는 이게 의미가 없는 쓰레기 검색식이 된다는 거예요. 꼭 여러분들 명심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최소한의 검색으로만 하시고 아닌 것들, 제가 이전에 영상 올렸습니다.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아닌 것들을 여러분들 검색하셔야 돼요. not을 이용하셔야 됩니다. 제가 강조드렸지만은 or나 이 not을 이용하셔야 돼요. 이렇게 아시겠죠? 네. not입니다. 아닌 거, 이게 아닌 거, 어떤 범주가 아닌 거, 이런 것들을 해가지고 교집합을 하는 게 아니라 여집합으로 여러분들이 우리 학창시절 때 배웠죠? 교집합이 아닌 여집합으로 여러분들 검색을 하셔가지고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검색식은 결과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면은 내가 굳이 보지 않아도 될 종목들만 제외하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종목을 고르는 것이 아니라 아닌 종목들을 제끼는 데 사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쨌건 이 영상이 여러분들이 그 조건 검색식 만드시는데 조건 검색기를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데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